싼 가격에 올라타자 산타 인사드립니다. 자, 여러분 오늘 국내 증시가 어, 외인들의 매수세에 힘입어 어, 이렇게 나쁘지가 않네요. 어제는 외인이, 어제뿐만이 아니라 최근에 외인이 전부 매도 포지션 유지하면서 어, 국내 증시 전체적으로 전반적으로 분위기가 이렇게 좋은 분위기는 아니었는데 오늘 오랜만에 외인이 매수세 포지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 증시 전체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종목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이 중에 제가 여러분들께 음, 뭐 오늘, 오늘 큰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은 아닌데 이제 조만간 좀 뭔가 이슈거리가 있는 종목 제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종목명은요, 메디프론이라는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 어떤 종목이냐? 어, 바이오, 바이오주입니다. 제약주인데요. 어, 이제 치매, 알츠하이머 다들 아시죠? 치매 관련 종목인데요. 음, 뭐 얘네가 뭐 개발을 중에 있는 약도 있기는 하고, 며칠 전에, 한 지난주에요. 일주일 전에 국내 치매 관련, 치매에 효능이 있는 뭐 물질을 뭐 개발을 했다라고 해가지고 국내 특허를 하나 받았다라고 하면서 뉴스가 나왔었던 어, 그런 이슈가 있는 종목인데, 음, 뭐 국내 특허 가지고 어, 뭐 엄청난 상승이 나온다라는 부분은 어렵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들, 아, 이런 종목이 그런 이슈가 있었구나 정도로만 그냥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지금 칠월 육일, 칠월 육일 미국 식약처의 치매 알츠하이머 신약 허가 승인이 대기 중인 미국 약품이 있습니다. 미국 약이에요. 국내 약이 아니고 미국 기업이 개발한 미국 식약처에 대기 중인 치매 신약이 어, 칠월 육일 날 아마 허가가 될 것이다 라고 많은 전문가들이 예측을 하고 있는 약이 있는데, 이 약이 허가가 승인이 나면요, 이 약 우리나라 국내 기업이 제조를 할 수도 있다라고 지금 알려지고 있습니다. 어, 삼성 바이오로직스 여기서 지금 생산을 할 것이다 라고 어, 뭐 이런 이야기들이, 찌라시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국내 기업이 개발을 한 신약도 아닌데 왜 들썩들썩 하느냐? 이 치매, 알츠하이머 시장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안다면 어, 들썩들썩 할 수밖에 없겠구나 싶으실 거예요. 치매 신약이요. 아니, 치매 시장, 시장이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자, 우리가 아직 인류가 극복하지 못한, 정복하지 못한 어, 이걸 뭐라 그러지? 병? 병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 자, 지금 우리 암, 암도 어느 정도 정복이 조금씩 조금씩 돼가고 있습니다. 그죠? 옛날에 비해서는 엄청나게 음, 과학의 발전, 의학의 발전으로 인해서 이제는 암도 더 이상 정복을 못하는 불치병이 아니다. 초기에만 발견을 한다라면 암도 얼마든지 치료가 가능한 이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쵸? 그런데 아직 인류가 정복을 하지 못한 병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바로 알츠하이머예요. 알츠하이머. 이걸 아직 정복하지 못했습니다. 이 말인즉슨 뭐냐? 알츠하이머를 정복할 수 있는 약만 개발이 된다라고 하면 엄청난, 아, 돈이라고 표현을 하긴 그렇고 그냥 기업 입장에서 엄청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어, 지금 현재로서는 황무지인데요. 이거를 개척만 한다면 엄청난 이윤을 남기게 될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지금 이 알츠하이머 이쪽에 관심들이 많은 거고, 알츠하이머를 정복하기 위해서 신약을 개발 중인 제약회사들이 많습니다. 근데 이게 쉽겠습니까? 쉽지 않죠. 이게 쉬운 거였으면 이미 알츠하이머 이미 정복돼 있지 않겠습니까? 결코 쉬운 게 아니고, 아니 쉽다는 표현보다는 엄청나게 어렵다. 엄청나게 어려운 신약이고 정복하기 위해서 정말 엄청난 노력과 운도 따라야 한다. 그런 약이 이제 칠월 육일 미국 식약처의 승인 대기 중에 있습니다. 이게 승인만 나서 이제 전 세계 국가를 상대로 어 이제 영업이 들어가게 된다면 알츠하이머 관련 매출은 이 기업이 싹 끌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누가 하게 된다? 삼성 바이오로직스에서 할 가능성이 크다. 하지만 그런데 지금 왜 메디프론을 거론을 하느냐? 자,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쭉쭉 쭉쭉 상승하고 있는 모습들 보이십니까? 쭉쭉 올라가고 있는 모습 보이세요? 자, 치매 관련, 알츠하이머 관련 이슈가 되면요, 어, 그 칠월 육일 미국 신약이 허가가 나는 그 자체만으로, 그 뉴스만으로 우리나라 국내 치매 관련 기업들 전체적으로 이슈를 받고 상승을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삼성 바이오로직스 주가만 올라가는 게 아니라 그냥 치매라는, 알츠하이머라는 이 키워드 자체만으로 이 키워드와 연관 있는 종목들이 전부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 메디프론, 기존의 움직임을 봤을 때 가장 시장에서 가장 반응이 격하고 상승을 많이 했었던 종목이 바로 이 메디프론이라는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메디프론 어, 여러분들이 관심 갖고 어, 칠월 육일 날 신약이 나오니까 요거 전에 관심 갖고 매수를 좀 해 놓으시면 이때 뉴스 관련해서 어, 국내 치매 관련 주가들 전체적으로 상승이 나올 때 대장 주도주, 대장주 역할을 이 종목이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자, 여러분들 이 종목 어, 관심 있게 지켜보시고 매수 타점 어떻게 잡아야 되냐 궁금하신 분들은요, 상단의 번호로 저 산타한테 문자를 보내주세요. 문자는 종목명 메디프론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 종목 언제 매수를 해야 되는지 매수 타점을 어, 잡아드리겠습니다. 매수를 과연 언제 해야 내가 잘 산 걸까? 그리고 얼마나 안 기다릴 수 있을까? 요런 부분들 제가 도움을 드릴 테니까요. 상단의 번호로 메디프론이라고 종목명 남겨주시면 제가 매수 타점 기가 막히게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영상 집중해서 시청 잘 해주고 계신가요? 제가 오늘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 산타가 선물 보따리 풀어드릴 예정인데요. 지금 보시는 이 화면처럼 저 산타에게는 하루에 열 개 이상의 증권사 리포트들이 저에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제가 고액의 연회비를 납부를 하고 받고 있는 리포트들도 있고요. 여러분들도 그냥 손쉽게 어, 많이 보셨을 거예요. 한두 장짜리 리포트들, 어, 그런 것들은 뭐 무수하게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하루에 한 열다섯 개에서 이십 개 정도 이렇게 리포트들을 받고 있는데, 그 중에서 제가 관심이 가고 도움이 될 만한 리포트들 따로 추려서 모으고 있고요. 뭐 이렇게 따로 안 추려놨다 하더라도 저에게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만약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보유를 하고 계시거나 궁금한 종목이 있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 여기 상단의 번호로요, 종목명 적으시고 리포트라고 종목명과 함께 리포트 이렇게 적어주시면 제가 보유하고 있는 해당 종목 리포트가 있다라고 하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어, 참고하셔야 될 게 뭐냐, 이게 전부 증권사 혹은 사설, 사설 리서치 회사들이 따로 조사를 해서 발행을 하는 리포트들이에요. 여기가 이제 고가의 어, 리포트인데 이거는 엄청 자세하게 조사를 해옵니다. 보통 리포트 하나 나오면 오십 페이지 이상 어마무시한 정보를 알려주고 있는 리포트들이기 때문에 이거를 뭐 드리는 건 제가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야 될 게 뭐냐? 증권사도 그렇고 리서치 전문 회사들도 그렇고요. 여러분들 음, 그냥 쉽게 말씀드려서 형편없는 기업들 있잖아요. 뭐 흔히 우리가 말하는 뭐 작전주라든지 아니면 어, 뭐 종토방이나 이런 데 들어가시는 분들은 이런 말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어, 잡주, 뭐 조금 과격하게 얘기하면 개잡주, 뭐 요렇게 표현들을 하기는 하는데, 이런 기업들은요, 증권사 리포트가 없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증권사들도요, 본인들 그 이제 리포트를 발간하는 애널리스트의 개인적인 커리어가 있기 때문에 형편없는 기업들, 그리고 말도 안 되는 기업들 아예 리포트 작성을 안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 저 산타한테 해당 기업 리포트 좀 주세요 해가지고 종목명과 리포트 이렇게 해서 문자 남기셨는데, 제가 만약에 회신으로 죄송하지만 그 기업 리포트는 없습니다 라고 하면 어, 실망하지 마시고, 아, 발행된 게 없나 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저 산타가 안 드리려고 안 드리는 게 아니고요. 어, 증권사 그리고 사설 리서치 기업들도 어느 정도 그래도 어, 자기네들이 분석을 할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 기업들만 분석을 해서 리포트를 발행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만약에 어, 죄송하지만 그 해당 기업 리포트는 없네요 라고 했을 때, 아, 산타가 말만 하고 안 줄려나 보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게 아니고요. 정말로 없는 겁니다. 정말로 없는 거니까 그렇게 참고를 해 주시길 바라고요. 뭐 여기 이렇게 수많은 리포트들 중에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좀 일찍 발견을 했다라고 하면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리포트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냥 뭐 하나만 들어가 볼까요? 자, 지금 이 리포트 같은 경우는요, 여기 키움증권에서 발행을 한 리포트인데 에이아이 열풍 속 메모리 반도체 산업에 대해 전망을 해주는 이런 리포트입니다. 지금 현재, 지금 현재 우리나라 국내 증시 반도체가 이끌고 있죠. 반도체 중에서도 어떤 부분이 지금 크게 이슈가 되고 있죠? 바로 이 에이아이 반도체, 메모리 반도체 이쪽 엄청나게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랑 관련해서 지금 후공정 기업들 주가가 들썩들썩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죠. 그럼 여러분, 이 리포트 언제 나왔느냐? 유월 일일 날 제가 받았습니다.
지금 아까 좀 전에 보여드린 그 파일들은요, 제가 유월달 거만 따로 모아놓은 겁니다. 이 모든 게 지금 유월 일일부터 유월 십오일까지 들어온 것만 제가 모아놓은 거고, 받은 건 이거보다 훨씬 더 많습니다. 어, 이거는 제가 따로 한번 보려고 따로 빼놓은 거고, 이 양에 거의 한 두 배 정도 있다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매달 어마무시하게 제가 많은 리포트를 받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종목, 궁금한 종목 저한테, 저 산타한테 요청을 주신다라고 하면 아마도 웬만해선 제가 다 리포트를 보내드릴 수 있을 겁니다. 어, 좀 전에 말씀드렸던, 어, 그런 케이스들 만에 하나 있을 수 있으니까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린 거고요. 웬만한 종목들은, 음, 유월달 리포트가 없다 하더라도 오월달, 사월달 찾으면 다 나옵니다. 웬만한 건 다 있기 때문에 최신, 최근에 발행된 리포트 위주로 제가 찾아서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어, 나는 내가 가진 종목 혹은 앞으로 매수를 하고 싶었던 종목, 내가 눈여겨보고 있었던 종목, 어떤 종목이던 궁금한 게 있다, 증권사에서는 어떻게 내다보고 있는지 리포트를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주저하지 말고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보시면 도움되는 것들이 엄청 많아요. 이거 뭐 하나 더 볼까요? 자, 여기는 뭐 어떤 종목을 소개하나. 브이티지엠피, 이 종목 아시나요? 브이티지엠피, 어, 화장품 개발 회사인데요. 브이티지엠피 같은 경우는 큐브 엔터테인먼트라고 알고 계시나요? 큐브 엔터, 여자 아이들이라는 아이돌 그룹이 있습니다. 어, 대표적인 큐브 엔터의 아티스트들인데요. 큐브 엔터가 대주주로 있는, 어, 브이티지엠피 화장품 개발 회사인데, 요거 증권사 리포트 이것도, 어, 아, 여기 화면에는 안 보이겠는데 요것도 유월 일일 날 나온 리포트네요. 유월 일일. 이 종목 어떻게 됐나 한번 볼까요? 유월 일일 한번 보겠습니다. 브이티지엠피. 어, 지금 딱 봐도 상승을 많이 하고 있죠. 유월 일일이 언젠가 볼까요? 딱 이날입니다. 유월 일일. 리포트가 나온 날 급등을 했네요. 음, 여러분들 이런 걸 보시면 그래서 아, 리포트가 중요한 거구나 뭐 생각을 가지셔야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보이십니까? 여태까지 별다른 움직임이 없다가 갑자기 급등이 나온 날 있죠. 이 날이 유월 일일입니다. 이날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브이티지엠피 리포트, 증권사 리포트가, 어, 나온 날이에요. 그래서 리포트 나온 날 급등을 하고 그 이후 계속 쭉 우상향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 여러분들 이 리포트 만약에 나온 날 저 산타에게 만약에 받았다라고 하신다면 벌써 이만큼의 수익을 챙겨 가실 수 있, 있었던 그런 기회를 놓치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리포트를 전적으로 뭐 백 퍼센트 믿으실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내가 관심이 있고 보유 중인 종목이다, 혹은 앞으로 시장이 어떤 시장이 뜰 것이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끊임없이 관심을 가지셔야 수익을, 돈을 어, 벌어가실 수 있기 때문에 외면하지 마십시오. 이런 기회가, 좋은 기회가 있는데 내가 리포트를 무료로 언제든지 받아볼 수 있는 이런 좋은 기회가 있는데 굳이 어, 발로 차버릴 필요는 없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요 리포트 전부 다 무료로 나눠 드릴 겁니다. 무료로 나눠 드릴 거니까요. 언제든지 상단의 번호로 저 산타에게 종목명과 리포트 주세요, 이렇게 종목명 리포트 이렇게 딱 적어서 주시면 제가 요 파일들 여러분들이 원하는 종목 찾아서 언제든지 어, 회신 넣어 드릴 수 있으니까 어, 빠르게 연락 주시고, 어, 종목뿐만이 아니고요. 아까 여기 반도체 보셨죠? 지금 반도체 말고도 어, 요런 사업 분야에 대해서 지금부터 어떤 섹터가 상승을 할 것이다 라는 부분들도 이 리포트를 받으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도움이 많이 되고요. 음, 여기 보면 또 게임 관련해서도 또 나왔네요. 이거는 신한투자증권에서 어, 발행한 리포트인데 게임 관련주들, 게임 관련주들 해가지고 비중을 확대하라. 어, 앞으로 전망이 좋아질 것 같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여러분들 받아가시면 어, 굉장히 도움이 되고 유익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상단의 번호로요, 언제든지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